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함께 하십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네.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픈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들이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도 장비만으로도 되지 않음을 산불을 통해서 보면서 하나님 단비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이 백성을 고쳐주시고 평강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위로해 주시고 저희들이 어떻게 하면 이 짐을 같이 나누고 슬픔을 위로할 수 있을까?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이든 멀리 있는 사람이든 주님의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주선님 구백육십팔 번째 천 번째 드립니다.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희준님 구백육십팔 번째 천 번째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부자가 하나님 가정이 주의 다스림 속에 구원과 믿음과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천 이속 감사예물 이희자 권사님, 최상경 권사님, 김동환 권사님, 최상만 권사님, 전영숙 집사님, 오천 이속의 식구들이 마음을 모아 아버지 앞에 감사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대신방으로 또 속회주관으로 아버지 앞에 자신을 올려드린 귀한 심령과 가정을 복을 주시고 아버지 금년 한 해 심겨진 말씀을 따라 열매 맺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칠 장이 됩니다. 잠언 칠 장, 구약성경 잠언 칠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와나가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문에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깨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아멘. 예, 잠언 칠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순종의 귀한 가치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함께 기도의 제목을 삼습니다. 자, 순종은 뭐냐? 순종은 순종하고 싶은 마음에서부터 드러난다는 거예요. 일 절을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여기서 지킨다는 얘기는 목자가 양을 지키는 것 같아요. 목자가 양을 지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고 그걸 지키고자 한다.
그리고 마음, 간직한다는 건 마음에 품는다는 것이니까 마음에 소원이 있어야 한다. 선한 목자 유기성 원로 목사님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라는 책에서 이 순종에 대한 걸 잘 표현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시지 않으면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고 싶은 마음과 소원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소원이 있어야 순종할 힘도 하나님이 주시는다. 이제 그 표현을 해 주신 겁니다. 의성이든 정성이든 안동이든 영양이든 영덕이든 뭐 계속 불이 확장돼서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계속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어, 스물여섯 명이 돌아가셨다는데, 그런 걸 보면서 뉴스로 듣는 거하고 내 가족이 거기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달라지죠? 전화 연락을 했는데 전화가 안 돼. 통신망이 안 되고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는 상황에서 발을 동동거리며 마음이 얼마나 애탈까요? 그죠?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먼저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했을 때는 순종하고 싶은 내 마음에서부터 이 순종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려고 하는 내 마음이, 내 의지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순종이 시작되는 거고, 그리고 순종은 바로 나의 삶에서 성찰, reflection, 성찰되어야 된다. 이 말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 말씀이 먼저 내 자신에게 적용되어야 된다. 내 자신에게 적용되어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그랬어요. 눈동자처럼 지키라. 눈동자처럼 지키라. 우리가 상대방을 쳐다보면 상대방의 눈동자에 내가 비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물을 쳐다보면 물 속에, 호수 속에 내 모습이, 그림자가 비춰질 거 아니에요. 내가 거울을 바라보면 내 모습이 비춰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들여다보면 눈동자처럼 좀 우리가 들여다보면 그 말씀 속에 내가 보여야 되는데, 아, 이거는 내 남편이, 이건 내 아내가, 이거는 내 아들이, 이건 내 딸이, 이건 내 어머니가, 이건 내 아버지가, 이건 김 집사가, 이건 박 권사가 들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적용을 잘못한 거잖아요. 내가, reflection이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거니까 그 말씀이 내 자신에게 먼저 적용돼야 된다. 한 번은 나단 선지자가 나단 선지자가 이제 다윗을 찾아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한 이야기, 스토리를 해주는 거예요.
어떤 집에 친구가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 친구를 대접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도 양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옆집에 양 한 마리 있는 거를 그걸 뺏어다가 그 양을 잡아서 친구를 대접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양은, 그 집에 있는 양은 마치 가족과도 같아서 같이 반려견처럼 그렇게 가족과 함께 지내는 그런 양인데 그 양을 뺏어다가 친구를 대접했다니까요. 다윗이 펄쩍 뜁니다. 음, 펄쩍 뛰어요. 양을 네 배나 갚아야 된다. 아, 반드시 벌을 받아야 된다. 펄쩍 뜁니다. 자, 거기까지 듣고 있다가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아, 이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구나, 내 것, 나구나, 이제 그렇게 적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다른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여러분, 부부도 서로 닮고 형제 간에도 서로 닮잖아요. 왜? 자꾸 보니까 닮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그랬어요. 순종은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고 내 삶에서 적용되어져야 된다. 더 나아가서 이 순종은 일상의 모든 삶에 연결되어야 된다. 모든 삶에. 자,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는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는 내 친족이라 하라. 지금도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렇게 중지에다가 이렇게 가죽 같은 작은 가죽 안에 말씀의 쪽지를 놓고 다니잖아요. 어떤 이들은 이렇게 머리 띠를 이렇게 하고 다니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하겠다, 그리고 내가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다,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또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말씀의 권위 아래 있다, 그 말씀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솔로몬이 오늘 재미난 표현을 했습니다. 지혜를 향해서 내 누이라고 하고 명철에게는 내 친족이라고 말하겠다. 우리 신광영 권사님 심방 갔을 때, 우리 권사님 네 갔을 때, 왜 지금 손녀가 손녀가 지금 호주에 있는데, 이 호주에 가 있는 손녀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자기 안부를 이렇게 그 얘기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안부도 물으면서 기도 제목을 한 다섯 가지인가 이렇게 적었더라고. 그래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사내 아이는 그런 거 못할 것 같아. 딱 여자아이니까, 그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뭐, 그, 그렇게 한 게 뭐예요? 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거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될 거야. 그럼 잘 지내고 있잖아, 지금. 잘 지내고 있어. 왜? 할머니, 할아버지가 늘 기도하니까. 아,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다섯 가지 적어가지고. 아, 여기서 지혜를 내 누이라고 했을 때 여성은 섬세하잖아요. 그리고 따뜻하잖아요. 동의 안 하시네. 제가 볼 땐 그래요. 여성은 따뜻하고 아, 격려의 말을 잘해주고 섬세해요. 어떻게 뭐 손자가 그렇게 막 기도 제목을 몇 가지씩 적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잘 지내세요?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그게 잘 될까? 근데 손녀는 된단 말이에요. 아주 섬세해. 아, 지혜가 내 누이와 같아야 된다. 누이와 같아야 된다. 예, 누나, 저도 누나가 있기 때문에 좀 알아요. 누이, 누이가 굉장히 섬세하잖아요. 지혜를 누이처럼 생각하라. 그리고 명철에게 내 친족이라고 말하라. 내 친족에게 말하라. 가까운 친족들은 마치 친구와 같이 충고의 말을 잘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하라. 일상의 모든 삶에서 순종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한번 기억해 봅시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제가 순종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순종 그러면 여러분 뒤에 거 한번 읽어보세요. 순종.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모든 뜻에 사랑으로 응답하는 거예요. 제 딸은 저에게 문자 보내면 항상 끝에 love you 이렇게 보내요. 사랑한다는 거죠. Love you. 너무 좋은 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Me too. 나도 그렇다. 나도 그렇다. 하나님의 모든 뜻에 내가 사랑으로 응답하고 사랑으로 응답하려고 하는 거가 곧 순종이다. 오늘 한 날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생명력 넘치는 살맛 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순종에 대하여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순종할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눈동자처럼 말씀을 지키길 원하고 내 자신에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말씀 속에서 내가 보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지혜를 누이라고 명철을 내 천정이라고 말하며 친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순종하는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엘리야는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기근이 있어 그곳에 참으로 간절하게 비를 구하여 참으로 비가 내렸던 것처럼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하게 비를 구하고 화재가 완전히 진압될 수 있도록 우리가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 기도부터 먼저 하세요. 그리고 이제 한기호님 지금 수술받고 치료 중에 있고, 또 임재분 권사님이 새벽 기도에 안 나오시길래 왜 안 보이시나 했더니 다리 수술을 하셨더만요. 우리 임재분 권사님 다리 수술 하셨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고, 또 대신방하는 표교석을 위해서도 기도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고자 하나님께서 성령이